안녕하십니까. 이동한TV입니다. 오늘은 괴담이 더 빠르게 퍼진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인포데믹은 정보와 전염병의 합성으로 잘못된 정보가 인터넷 매체를 통해 급속하게 퍼져나가는 것이 전염병과 유사하다는 데서 생긴 낱말입니다. 미국의 전략분석기관인 인텔리브리지의 창립자 데이비드 로스코프가 2003년 5월 워싱턴 포스트에 기고한 글에서 정보전염병이라는 용어를 처음 사용했습니다. 인포데믹은 전문적이고 공식적인 매체를 통해 전화와 문자 메시지 등 비공식적인 매체를 통하여 확산되는 것입니다. 전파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잘못을 바로잡기가 매우 어려워 경제위기나 금융시장의 혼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지난 2일 세계보건기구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전 세계로 빠르게 확산되면서 가짜 정보도 범람하고 있다고 우려를 한 바가 있습니다. WHO는 신종 코로나 감염증의 유행과 대응 국면에 대규모 인포데믹이 동반하게 됐는데 일부는 정확하지만 일부는 그렇지 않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WHO는 또 이 같은 정보 범람으로 인해 대중이 괴담과 사실을 분간하기 어려운 실정이며 근거 없는 예방법이나 치료제 등 공중보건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괴담을 파악해 바로잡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WHO가 지적한 것을 보면은 불꽃놀이 폭죽에서 나오는 연기와 가스가 신종 코로나를 예방할 수 없다. 불꽃놀이는 화상을 일으키거나 눈과 목과 폐를 자극할 수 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편지나 소포 등 물체의 표면에서 오래 생존할 수 없기 때문에 중국산 물품이나 우편물을 통해 감염되는 우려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SNS상에서 신종 코로나에 대한 인포데믹이 확산되고 있는 걸 막기가 어렵습니다. 이에 대하여 각국의 정부는 공권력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인사이트에 따르면 신종 코로나에 대한 허위 정보를 퍼뜨린 6명에게 1250만 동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30일 페이스북에 방금 중국의 확진자가 들어왔다. 박리는 신종 코로나 진원지가 될 수 있다는 거짓말을 올렸습니다. 인도의 케랄라주에서도 신종 코로나에 대한 정보를 올린 세 사람을 체포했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트위터도 금융시장 전문 블로거인 제로헤지의 트위터 계정을 영구 폐쇄했습니다. 이들은 중국의 한 과학자가 바이러스 군주를 인위적으로 만들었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말레이시아 보건당국은 신종 코로나에 걸리면 좀비처럼 행동한다는 SNS의 글은 사실이 아니라고 하면서 가짜뉴스를 올리면 5만 링깃 이하의 벌금에 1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신종 코로나 관련 가짜뉴스는 갈수록 늘어나고 급속히 퍼져가고 있습니다. 해외에는 닭고기의 수프를 먹어라, 소금물로 코와 목구멍을 씻어라, 소의 오줌이나 똥을 몸에 바르면 막을 수 있다, 일광욕을 하라, 헤어드라이기로 손을 말려라는 등의 가짜 예방법이 나돌고 있고, 국내에도 생마늘을 매일 먹어라, 익은 김치를 많이 먹어라, 소금물로 목구멍을 씻고 참기름을 코에 발라라는 등 가짜 비방이 떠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경남지방경찰청에서는 지난달 28일 신종 코로나에 감염된 사람이 창원에서 발견됐다는 가짜 정보를 올린 사람을 붙잡아 조사를 했습니다. 인천지방경찰청에서도 지난 4일 인천의 한 종합병원에 신종 코로나 확진자가 들어왔다는 가짜뉴스를 올려 조사하고 있으며, 이 가짜뉴스가 SNS에 올라오자 시민들의 문의 전화를 받느라 병원 업무가 마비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과거에도 후세인 사망설이나 김정은의 망명설이 미국 주식시장을 출렁이게 했던 일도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중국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의 확산에 대한 SNS상의 가짜뉴스는 계속 생산되고 계속 퍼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확진자가 100만 명을 넘어서고 사망자가 10만 명을 넘어섰으며 사망자의 시체를 처리할 곳이 없어 야외에서 시체를 불태우고 있고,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우한에 살고 있는 사람을 못 나오게 해서 수십만 명을 생매장시켰다는 가짜뉴스와 유언비어가 떠들고 있습니다. 정보 전염병인 인포데믹스가 발생하는 원인에 대한 전문가들의 분석을 보면 개인의 무지와 정보에 대한 낡은 관념, 개인의 충동적인 성향과 성급한 판단, 이성보다 감성에 앞서는 사고습관, 정보에 대한 비판적 수용 능력 부족, 정보 발신자와 유통자로서 책임감 부재 등 다시 다섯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인포데믹스의 발생과 확산에 대한 대응 방법으로는 왜곡된 정보 모니터링 시스템 도입, 인포데믹스 피해 통합관리소를 통한 신속한 대처, 허위정보 유포자 처벌 강화, 허위정보 예방을 위한 교육, 개인의 올바른 정보 흡수 능력 배양 등 다섯 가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정부와 개인은 신종 코로나의 선제적 방역도 해야 하지만 공동체를 붕괴시키는 심각한 인포데믹 확산에 대한 방역에 더욱 신속하게 대응하고 미리 예방하기 위한 대책을 세워 강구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